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올해 상반기가 가기 전에 두 배 이상 급등이 기대가 되는 미래산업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일월 초에 나눠드린 자료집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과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 찍어드려서 해당 종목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이 후속타로서 여러분들에게 이차 산업, 이차전지 이후로 미래산업 자료집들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종목들 지금 전부 다 정리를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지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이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주워 담으셔야 되는 이차전지 대장주 종목들입니다. 테슬라가 현재 지금 전기차 가격 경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이 전기차 분야에 있어서 원가 절감이 핵심 경쟁력으로서 올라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엘에프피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이 엘에프피 캐파가 이 년 새 여섯 배 이상이 폭증을 하게 되면서 어마무시한 지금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완성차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도 안 나오게 되는 굉장히 안 좋은 지금 이제 배터리였는데, 중국 업체들 쪽에서 공정의 혁신이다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지금 이제 어, 셀투백 기술 같은 굉장히 에너지 밀도를 자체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술력들을 개발을 하게 되면서 현재 지금 우리나라 배터리 아예 뭐 넘어서지는 못하겠지만 많이 지금 기술력들을 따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초격차 혁신이 필요합니다. 현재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로는 중국에게 수년 내에 추월당할 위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과 에스케이는 전고체 배터리 출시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시제품까지 굉장히 빠르게 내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차의 경쟁력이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현재 전기차 가격을 인하를 하게 되면서 전기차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완성차 업계 같은 경우도 맞불 전략으로서 대대적인 지금 가격 인하 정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제너럴 모터스 같은 경우는 내년 삼만 달러 저가형 트림 출시 계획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사천만 원 정도가 진행이 되는데 미국의 보조금 조건을 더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삼천만 원에 지금 전기차를 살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일, 이 년 내에 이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만 원짜리 지금 전기차 출시 예상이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도 내년에 이만 오천 달러짜리 삼천만 원짜리 지금 모델 투를 공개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내후년부터 해서 판매에 돌입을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현재 지금 중국의 엘에프피 배터리는 가성비의 대명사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년 새에 엘에프피 배터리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글로벌 점유율이 다섯 배 지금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지금 전체적인 시장 capa가 급증을 했기 때문에, 어, 현재 지금 엘에프피의 생산 능력 같은 경우는 열 배 가까이 지금 이 년 새 폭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니켈 배터리들 같은 경우, 코발트가 들어가는 니켈 배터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주 출력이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파워가 좋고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 배터리가 너무 출력이 좋기 때문에 배터리의 무게의 대부분이 보호장치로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셀을 모듈로서 묶어가지고 포장을 한 다음에 이거를 팩으로 다시 묶어가지고 이런 것들의 전부 다 보호장치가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무게가, 배터리 팩의 사십 퍼센트 정도 무게가 배터리 보호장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안정성을 무기로서 이런 배터리 보호장치를 없애버리고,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전기차 화재가 가장 이제 우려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배터리 보호장치를 없애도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현재 삼원계 배터리 대비해가지고 안정성적인 측면에 있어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보호장치를 없애고 그 보호장치에 값싼 엘에프피 배터리를 더 집어넣는 형식으로 지금 에너지 밀도의 단점을 상쇄를 하고 있는 그런 시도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완성차 업체들은 생존을 해야 됩니다. 최대 관심사는 결국에 전기차 가격을 어떻게 낮출지가 현재 지금 굉장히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차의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게 시장 선점을 넘어서 생존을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 지금 현재 이 핵심적인 경쟁력으로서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상위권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지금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를 더 늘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지금 엘에프피 배터리 내지는 중국이 만드는 삼원계 배터리가 우리나라 배터리 대비해서 성능이 굉장히 떨어진다, 이런 평가들을 지금 받고 있는데, 현재 글로벌 럭셔리카 내지는 프리미엄 세단의 대명사인 메르데스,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는 씨에이티알과 굉장히 장기간 배터리 협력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중국 배터리 탑재가 더 이상 어떤 이 자동차의 가치를 낮추는 그런 내용들 같은 경우는 진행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현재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향후 엘에프피 배터리가 현재 지금 비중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이게 지금 육십일 퍼센트까지 차지를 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대형 전기 트럭이라고 하던가 모델 Y, 모델 쓰리 같이 굉장히 지금 엘에프피 배터리 쪽을 확대를 하는 계획을 나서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현대차 사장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우리나라가 뭐 자존심이건 말건 이 배터리 회사를 가릴 상황이 아니다라는 지금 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과의 배터리 협력을 늘리겠다라고 지금 현재 해석이 되고 있고요. 중국 씨에이티엘과 협력이 지금 계속적으로 가속화가 되어, 되어가고 있어요. 코나 니로 전기차에다가 지금 씨에이티엘 배터리 장착이 진행이 되고 있고, 향후 지금 주력 플래그십 라인업들에도 중국 배터리들이 탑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 배터리에 대해서 뭐 보조금 차별 정책이 없죠. 그러니까 아시아에 판매가 되는, 우리, 우리나라에 판매가 되는 내지는 동남아에 판매가 되는 이런 보조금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불이익을 받지 않는 그런 지금 이제 시장 같은 경우는 중국 배터리로 어, 현재 대체를 하고, 미국처럼 이런 식으로 보조금에 대해서 조금 제한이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는 지금 한국 배터리를 통해서 지금 공략을 하려는 이 배터리 구, 공급망을 이원화하는 구조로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전, 저가 전기차를 개발을 해서 중국 시장 공략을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에 거의 뭐 점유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되겠죠. 지금 현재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적자가 나도 세계 최대의 완성차 시장으로 떠오른 중국 시장을 절대 포기를 할 수가 없겠다. 적자를 봐도 중국 시장 진출을 하겠다 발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중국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도 한국 지사를 설립을 해서 현대차 그룹에다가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 지원을 하는 그런 계획들을 진행을 하고, 중국 고객들 입장에서도 한국 배터리가 쓰이지 않고 중국 배터리가 쓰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한국 완성차에 대한, 현대차 그룹에 대한 어느 정도 거리감이 완화가 될 수 있다라는 지금 기대감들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아이알에이 견제에도 중국 배터리 기업이 미국 우회 진출 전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야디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테슬라를 꺾고 작년에 전 세계 친환경차 생산량 일 등을 먹었죠. 지금 현재 리튬 생산 일 위를 생산을 하고 있는 지금 칠레에다가, 중남미 칠레에다가 삼천팔백억 투자를 해서 양극재, 엘에프피 양극재 공장 건설 계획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연간 오만 톤 규모로서 엘에프피 양극재 생산 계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칠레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여기서 이 칠레 안에서 비야디가 이차전지 양극재에 대해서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부가가치를 창출을 하면 마치 우리나라 양극재 업체들이 한국에서 양극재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부가가치를 받으면은, 아, 어, 올리면은 미국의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중국 업체들이 미국의 아이알에이 보조금 혜택을 받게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테슬라와 포드와 기술 로열티를 제공받는 형식으로서 미국 시장에 현재 지금 꼼수 진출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상장사 지에스글로벌 같은 경우는 중국 비야디와 협력을 해서 현대차 그룹이 지금 독점을 하고 있는 국내 일 톤 전기 트럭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차세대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를 해서 현대차의 지금 현재 포터 전기차죠. 이것보다 지금 주행거리를 삼십 킬로미터 이상 늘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도 티맵 내비게이션을 어, 지금 현재 탑재를 하게 되면서 굉장히 이용성을 늘려놨고, 브이투엘 기능, 그러니까 이제 뭐 자동차 내에서 뭐 콘센트를 꼽아서 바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지금 이게 현대차의 독점적인 그런, 어, 기술, 독자적인 그런 기술이었는데 이것까지도 지금 이제, 어, 넣게 되면서 이런 편의사항들까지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에스글로벌의 협력 업체를 통해서 전국 에이에스만까지 구축을 하게 되면서 국내에서 지금 백 퍼센트 보조금 지급 기준들 같은 경우도 만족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쌍용차 같은 경우도 토레스로서 부활 신호탄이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현재 출고 대기 물량만 사만 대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지금 히트를 치고 있어요. 현재 지금 전기차 야심작으로서 전기차 시장 진출을 알렸죠. 이 토레스의 전기차 버전, 여기 지금 사전 계약 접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중국 비야디 쪽에 엘에프피 배터리를 채용을 했고요. 주행거리 현재 지금 자체 인증 기준으로서 사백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온다라고 합니다. 현재 지금 비싼 엔씨엠 배터리를 탑재를 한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여기는 지금 이제 에스케이온의 배터리가 지금 달려가지고 탑재가 되겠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최대 주행거리가 사백이십 킬로미터 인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배터리에 대한 주행거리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는, 크지 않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 쌍용차 토레스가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오백만 원, 천만 원 더 싸게 된다라고 하면은 세, 채, 이게 예, 소비자들의, 국내 소비자들에게 채, 이 선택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전기차 주행거리 기준이 굉장히 빡셉니다. 가장 빡센 나라 중에 하나인데, 뭐 예를 들어서 유럽에서 주행거리가 팔백 킬로미터짜리가 우리나라에 오면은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체크가 되고 있는 이 사백이십 킬로미터짜리 주행거리가 우리나라에서 체크가 된다라고 했을 때 급감을 할 수 있는 상황들 같은 경우는 나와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자체 인증 기준으로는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여기에 지금 현재 연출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 경쟁작으로서 나타날 수가 있겠죠. 지금 쌍용차 같은 경우는 중국의 비야디 쪽으로만 배터리 공급사를 국한하지 않을 것. 그러니까 비야디 같은 경우는 전기차도 만들면서 배터리도 만들고 있겠죠. 비야디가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꺾고 작년에 이제 배터리 글로벌 전체 capa 이 등까지 올라가는 굉장히 지금 엄청난 생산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쌍용차 같은 경우는 중국 공급사로 국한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언급을 했고, 국내 업체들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생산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탑재하겠다라고 이제 발표 같은 경우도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 지금 니켈 배터리 대비해가지고 어 굉장히 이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제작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중국에서 전기차 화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현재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이 년 새에 여섯 배 폭풍 성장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기차 양산이라고 하던가 배터리 기술력에 있어서 좀 성장통이 있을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배터리 품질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시간이 해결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쪽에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의 엘시디 시장을 전부 다 걷어내 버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엘시디 기술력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 디스플레이 쪽에 들어가는 이런 미세 도포 기술력들이 배터리 쪽으로 굉장히 적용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들이 이차전지 장비 사업으로 굉장히 많이 진출을 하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도 이 디스플레이 쪽에서 기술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에 따라 가지고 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좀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 품질 문제 같은 경우는 해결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 탈중국 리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중국산 리튬이 아니라 뭐 칠레나 호주나 캐나다에서 나오는 이 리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배터리 업계의 전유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중국이 이 탈중국 리튬을 확보를 해가지고 미국에다가 팔아먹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는 탈중국 리튬을 씨에이티엘에다가 전달을 하고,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이거를 토대로 배터리를 생산을 해가지고 테슬라의 지금 현재 중국 배터리 탑재 모델들이 모조리 지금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수령을 하고 있는 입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엘에프피 배터리가 생각보다 지금 심각한 위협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우리나라 지금 배터리 업계 같은 경우는 셀 기술에, 그러니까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스케이온이 중국의 셀 업체들과의 삼원계 기, 배터리 기술 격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지만, 이런 양극재 같은 소재 업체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앞서 나가고 있지만 초격차로 불리기는 좀 어렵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소재 분야 같은 경우는 현재 기술력으로서는 후발 주자에 대한 허용 가능성, 그러니까 추격까지는 진행이 되지 않겠지만 기술 격차가 많이 줄어들 우려 같은 경우도 있는 거고, 중국 업체들 외에 다른 후발주자들이 양극재 업체들로서 유럽이나 동남아나 뭐 이런 데서 진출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에코, 뭐 동남아는 빼고 뭐 호주가 진행이 될 수도 있겠죠. 현재 지금 엘에프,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엘에프피 양극재 개발을 나선다라고는 했지만 제품 포트폴리오를 뭔가 확대를 하기보다는 고객사들이 워낙 요청을 많이 하고 있다고 보니까 좀 소극적인 투자였다라고 하는 평가고, 지금 현재 국내 배터리 업계 같은 경우는 하이니켈에 대한 리튬이온 배터리 내지는 엘에프피 배터리에만 지금 현재 어, 목매달 것이 아니라 이 엘에프피를 뛰어넘을 초격차 배터리 기술 개발이 굉장히 굉장히 시급하게 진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 리튬 이온을 넘는 전고체 배터리 지금 출시를 앞당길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도 최근에 사천칠백억을 들여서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라인 파일럿 공장 건설을 발표를 했고요. 내년 하반기 때 시제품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지금 전고체 배터리 기술력에 있어서 선두권의 위치를 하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반기 지금 전고체 시제품 라인 S라인 지금 완공 들어가게 되면서 올해 하반기 때 샘플까지 생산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고객사들과 완성차 업체와의 어느 정도 이런 성능에 대한 그런 교류들이 나와주고 나가지고 배터리가 이제 시제품까지 굉장히 빠르게 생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가 임박했다고 하는 삼성과 에스케이 쪽에서 중국은 지금 따라오지 못하는 이 지금 현재 초격차를 전고체 배터리를 통해서 빠르게 빠르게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재 위험성이 거의 없습니다. 양극재와 음극재 사이에서 이 두 개를 물질적으로 물리적으로 만나지 못하게 막아놓는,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현재 이 전해질이 리튬 이온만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 자체를 고체로, 고체로 만들어내게 되면서 만약에 이게 어느 정도 파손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자체적으로 분리막 기능을 할 수가 있는 차세대 배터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고체 전해질 자체에서 배터리 에너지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 밀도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압도적인 어, 지금 이제 이 개선세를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고체 전해질로 진행이 되게 되면서 충전 속도가 굉장히 극대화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일 회 충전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기대가 되고, 이 지금 천 킬로미터 주행을 위해서 충전 속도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밖에 안 되는 혁명적인 지금 차세대 배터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에스엔이 리서치 쪽에서는 글로벌 전고체 배터리 시장이 이천삼십 년 사백억 달러로 작년 대비를 해서 약 십 년 정도 동안에 천사백 배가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지금 전 세계적인 배터리 일 위 업체들인 뭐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온 쪽에서 전고체 배터리의 출시를 앞당기고 있기 때문에 이 성장성이 더 빠르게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중국 배터리와 초격차를 벌일 핵심 기술력으로서 기대가 되게 되면서 아무래도 올해 하반기부터 시제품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소재 업체부터 이 지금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시킬 수가 있는 핵심 장비들이 굉장히 주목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 정리를 드리게 되면서 종목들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미래컴퍼니입니다. 지금 현재 차세대 디스플레이 장비를 개발을 하게 되면서 일부 핵심적인 장비를 독점 개발하면서 일전에 이제 디스플레이 장비 쪽으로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에 의료용 로봇이라고 하던가 이차전지 장비 사업으로 진출을 했어요. 지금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와 이천이십사 년까지 정부 지원을 통해서 전고체 배터리 장비 공동 개발 협력을 진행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분야에 있어서 장비 분야에 있어서 초격차 기술을 확보를 했었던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 장비에 있어서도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적자 전환이 되었었던 이 지금 흑자 전환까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수익성을 회복을 하고 있고요. 로봇과 이차전지 신사업을 통해서 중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확보가 되었다. 그러면서 지금 본 사업인 디스플레이 분야에 있어서 초격차 디스플레이가 개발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마이크로 엘이디 이런 지금 기술력들이 개발이 되게 되면서 본 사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기대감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엘티씨입니다. 디스플레이 반도체 소재를 제조를 하고 있는 업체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고체 배터리로서 에스오에프씨 전해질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이것들이 차세대 연료전지로서 적용이 되게 되는데 기술 개발에 따라 가지고 리튬이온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차전지 사업 자체가 뜨겁기 때문에 투자 자금들을 조달을 하기 위해서 기술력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핵심적인 이차전지 소재와 장비들을 개발에 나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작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매출 세 배 가까이 급성장을 하게 되면서 추가적인 지금 성장세들 같은 경우도 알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나인테크입니다. 이차전지 전극 장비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라미네이팅에 있어가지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파우치형 배터리에 적용이 될 수 있는 핵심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고체 전해질 소재부터 이 전해질을 잘 적층을 시킬 수 있는 장비, 그러니까 전극 장비 쪽이 아니라 전해질 장비의 개발에 나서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하반기 때 해당 고체 전해질과 이 전고체 장비의 시제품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관련된 내용들 정리를 드리면서 종목들까지 살펴봤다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올해 상반기 두 배 이상 급등이 되, 기대가 되는 미래산업 핵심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일월 달에 지금 나눠드린 자료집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인공지능과 이차전지 추가적인 초강세 예측을 해드리고 나서 두 배 이상 강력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이후로 여러분들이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투자 포인트들 전부 다 지금 정리를 해놨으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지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카톡 설치하던가 은행 어플 설치를 하는 데 있죠. 어플 설치하는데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다가 급등 타이밍이라고 한글로 치시면요. 설치하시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을 이용을 하는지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 위쪽에 로그인 버튼 있죠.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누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회원가입 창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아이디 가입 여기 모두 동의합니다 누르시고요. 여기 아래쪽에 가입하기 버튼 있죠. 이 버튼을 이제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메일, 그리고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성함까지 이제 쓰시면 됩니다. 보이시게 되는 것처럼 핸드폰 번호를 안 쓰셔도 가입이 되게 설정을 해놨어요. 괜히 주식 어플 받았다가 광고 전화, 광고 문자 이런 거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번호 자체를 안 쓰셔도 되니까 그런 걱정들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좀 제공을 해드리지 못하는 핵심적인 좀 내용들, 그리고 이제 좀 빠르게 움직이는 급등주 상한가 기대가 되는 종목들을 여기서 여러분들 좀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꼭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번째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 있죠. 여기 이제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보이시게 되는 것처럼 상반기 두 배 급등 기대가 되는 여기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누르시고요. 아래쪽에 내려 보시면은 이 부분 첨부 파일 부분 누르시게 되면요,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급등 추천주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추천주 종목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번 주에 찍어드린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 하루 이틀 정도 만에 상한가 급등 나와주게 되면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당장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난주 찍어드렸었던 종목들, 뭐 대원화성 같은 경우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급등을 했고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 이상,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줬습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급등 추천주 게시판 통해 가지고 종목들 확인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식을 하시는데 크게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두 번째 증권투데이 게시판 같은 경우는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단타 관심주를 제-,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좀 체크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매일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많지는 않지만 단타 수익들 벌어가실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당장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전날 미국 증시에 있어서 간략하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는 포인트들 적어드리고요. 여기 보이시게 되는 것처럼, 어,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을 할 수가 있는 이제 뭐 휴맥스, 휴맥스 홀딩스, 뭐 디스플레이텍, 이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 최근, 최근에, 어, 급등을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게 됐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단타 수익들 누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뭐 인공지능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뭐 셀바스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이 종목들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또 상승세가 강하게 또 나와줬겠죠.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장전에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단타, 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세 번째 테마 차트 분석 같은 경우는 앞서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핵심 자료집 공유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급등이 기대가 되는 유력 테마주 종목들 정리를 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확인을 하시면은 큰 도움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고요. 여러분들 영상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면요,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